김성태 회장이 이제 귀국했을 때 2023년 1월 갑자기 이제 압송돼서 이제 잡혀왔죠.
네. 네.
이때 다들 기억하시죠? 분명히 김성태 씨는 이재명을 모른다.
<laughs> 그렇게 얘기했어요.
모두 검찰에서 소명하겠다.
네.
네.
2023년 1월 17일입니다.
네.
그때 이제 갑자기 태국에서 붙잡혀 와요.
네네.
네. 이때 그렇게 분명히 이야기했는데 몇 개월 뒤에 이제 바뀌잖아요, 주장이.
네.
그때 이제 1313호실에서 뛰어내리고 싶다고 하면서 박사영 검사를 붙들고 뭔가 액션도 뭔가 그런 소동도 벌어지고 했다라는 조경식 부회장의 이제 설명인데요.
음. 음. 네.
저희가 이 당시에 김성태 씨가 입국할 당시에 왜 이런 표현들을 했고 이재명에 대해서 그리고 어떻게 하다 붙잡혀 왔는지와 관련해서
음.
음.
이제 조경식 부회장에게 설명을 좀 요구를 했거든요.
음.
아, 해외에서 압송된 과정.
그와 관련한 인터뷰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스토리가 있었어요. 짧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화면 띄워주시죠. 기억나십니까? 아니요, 아직. 예, 2022년 11월에 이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32번 슬라이드입니다. 네. 권성동과 장제원이 사이가 안 좋아서 윤석열이 따로 거의 이제 관저로 불러가지고 화해를 시키려고 했었던 이런 사건들이 있었어요.
음. 음. 네.
과거에 좀 기억들 나실 겁니다.
네. 근데 권성동은 또 저 이철규하고도 안 좋은 것 같은데 우리가 생각하고 달리 윤핵관들끼리는 서로 사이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서로 이제 논공행상이
네. 네.
권력 투쟁이 있죠.
벌어졌던 흔적이죠.
안에서. 네.
이 사건이 연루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음.
음.
김성태 씨가 이제 압송되는 과정에서 핵심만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경쟁을 한 거죠, 두 사람이.
윤석열에게 이제 전리품을 이제 그 김성태를 이제 갖다 바치는 전리품 경쟁을 했다고 합니다.
네. 네.
권성동도 나름의 어떤 루트를 활용해서 김성태를 설득하려고 했고 장제원도 어떤 방식으로 해서 자기가 경쟁에서 이기려고 했는데 결국은 장제원의 승리로 끝났고 근데 이제 장제원은 김성태 쪽에 이제 거래를 하진 접촉을 하거나 그런 방식보다는 다른 방식으로 네, 몰래 이렇게 이제 어디 이게 긴급 체포하는 방식으로 예, 장제원은 이제 전략을 짰고 거기에 이제 김성태가 이제 거기 그물망에 걸려서 갑자기 붙잡힌 거예요.
네. 음. 음. 장제원 라인에. 네. 네. 네.
음.
네.
그래서 원래는 이제 조경식 씨의 이제 표현입니다. 뭐 권성동하고 만약에 이렇게 못했다면 뭔가 얘기를 좀 맞춰가지고 올 수 있고 뭔가 이렇게 그렇게 좀 정리된 상태에서 올 수가 있었는데 장제원의 방식이 성공을 하면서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순간에 붙잡혀 오는 바람에 사실 진실을 이야기하고 들어온 거다.
네. 아. 네. 그러니까 권성동 그 방식은 이제 그 고검장, 지금 제가 기억하기로는 아마 김경수 고검장 나름대로 이제 검찰 그 후배들로부터 비교적 평이 좋았.
네.
그 김경수 고검장을 끼워가지고 그 김경수 고검장이 이제 뭐 들어와서 검찰 수사에 협조하면 최대한 선처하겠다라고 하는, 예, 이런 식으로 좀 달래가면서 데리고 오려고 했었던 게 이제 권성동 라인의 전략이었는데, 예, 결국 이제 폭압적인 <laughs> 방식으로 강제로 데려오려고 했었던, 예, 장제원 방식이 이제 성공을 거두면서, 예, 김성태가 이제 귀국 직후에, 예, 압송 직후에, 예, 저렇게 검찰 수사에 대해서 순순히 협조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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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모습을 보이지 않았던, 예, 어떻게 거꾸로 보면, 예.
그렇습니다. 이재명을 난 모른다. 네. 모두 소명하겠다.
네.
라고 기자회견에서 밝히게 된 진실의 기자회견이었던 것이죠.
네.
이런 것과 관련해서 네, 조경식 부회장이 자세한 설명을 했는데요. 이 인터뷰 내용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예, 김성태 회장의 석방을 위해서 국민의힘 정치인들이 경쟁하듯이 뭔가 좀 브로커 역할 같은 것들을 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네.
권성동 의원, 장제원 의원 그 두 사람이 역할을 했다는 소문이 있는데 혹시 알고 계십니까?
당시에 듣기로는 이제 두 분이 알력이 있었죠. 서로 이제 선후배 사이 형 동생 나이 차이가 있으니까 그런 관계지만 망자 얘기를 해서는 안 됐지만은 좀 그 양반이 자기가 더 찐윤이라는 식으로 해서 권 박사를 무시하려고 그랬죠. 개무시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이 양반도 열을 받게 됐고, 그 자기 나름대로 뭔가를 해야 된다. 근데 이거 상대가 누구를 만들어서 그러니까 쌍방울에 김성태 회장 들어오라 그래라. 저한테 변호사를 매주 보냈습니다. 월요일이면 서초동에서.
장제원이? 권성동이?
권 박사가요.
네.
예. 결론은 권 박사도 뒤통수 맞고
네.
체포가 돼서
권성동이 뒤통수를 맞았다고요?
맞은 거죠.
아, 장제원한테?
그렇죠.
아, 예.
예. 그 김성태 회장 말입니다.
예.
태국의 골프장 앉아 있는데 원숭이가 20마리가 몰려오더랍니다. 원숭이라는 건 뭐냐? 그 태국의 경찰 작지 않습니까?
예.
시커먼 것들이 <laughs> 20명의 폴리스들이 와갖고 그래서 강제 송환된 거 아닙니까? 무서웠답니다. 어? 김성태 회장의 말입니다. 그 잡혀올 때 당시.
그거를 권성동이 해낸 일입니까?
갑자기. 아니죠.
장제원이 해낸 일입니까?
망자가 한 거죠. 장제원. 권 박사는 알지, 새까맣게 몰랐죠.
권성동.
나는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나는 공을 세운다. 우리 김성태 회장이 들어와서 이렇게만 해주면 나는 김성태 회장 뒤를 봐줄 것이고, 그 생각을 다 하고 얘기가 다 끝나가는 상황이었어요.
네.
그게요.
예.
응? 근데 느닷없이 강제로 송환해가지고 원래는 나 이재명이 알아야 해야 되는데 나 몰라. 사실 몰랐고 그게 솔직한 고백이었고요.
네. 그래서 공항에 입국할 때, 예.
예, 맞습니다. 그건 대한민국 누구나가 다 봤지 않습니까? 모르는 걸 나중에 안다고 치고 전화 통화를 했다 그러고 뭘 했다 그러고 회유가 검찰이 그런 비겁한 짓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뭔가 좀 들어오기 전에 뭔가 좀 이렇게 얘기가 입이 맞춰지거나 그러지 못하고 그냥 갑자기 잡혔기 때문에 이제 공항에 입국했을 땐 양심적으로 얘기를 이제 김성태 회장은 해버린 거네요.
네, 네, 놀래갖고 온 거죠. 그렇죠. 사실대로 얘기를 한 거죠. 예, 물어보니 기자가 물어보는데 사실 모르는데 모른다고 그 말이 정답이고 진실이죠.
네. 네. 그렇군요. 예.
예?
만약에 이제 권성동 의원 쪽이 손을 써서 그렇게 했다면 입을 맞췄을 텐데, 예, 장제원 의원이 이제,
맞춰갈 수가 있었죠. 그렇죠. 갑자기 원숭이들 20마리를 풀어갖고.
네, 그런,
김성태 회장의 말이에요. 그 당시 태국 경찰들이 잡으러 들어올 때.
네. 서로 공을 세우려고 권성동과 장제원이 경쟁을 했었고, 예, 예,
네. 그렇죠. 네. 왜? 정적을 내가 제거했다. 이러려고 그랬던 거죠. 당신들 자신들의 계획은.
그랬군요. 예. 근데 장제원 의원의 그 <coughs> 과거 성추문이 갑자기 드러나서, 예, 그것도 그러면은 누군가가 보복을 한 건가요?
네. 그 바람에 이제 망자가 됐지만요. 아마도, 예.
예, 예,
뭐 비하인드 스토리가 이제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나오겠죠.
예.
네. 아, 생생한 얘기예요.
네, 그래서 이 사건의 본질은 결국은 김성태를 제물로
네.
네.
갖다 바쳐서 공을 세우려고 하던 사람들끼리 난력 다툼, 그런 와중에 이제 김성태 씨가 이제 갑자기 붙잡혀 왔는데 결국은 본인들이 그냥 원하는 방식대로 이 사건을 그냥 다 끌고 갈 생각밖에 없었던 겁니다.
음.
이 사건은 어디서도 실체적 진실이 없었던, 그냥 그저 정치적으로 다 오염돼 있었던 그런 사건들이었던 것이 조경식 부회장의 지금 폭로의 설명의 핵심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저 당시 이제 <clears throat> 압송될 당시에는 대북 송금보다는 그 변호사비 대납.
변호사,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김성태가 이놈들이 결국 변호사비 대납으로 이재명을 죽이려고 나를 이렇게 강제로 데리고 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그러니까 별로 그런 이 경찰 수사 또 검찰 수사에 협조할 마음이 없었던 거겠죠, 그때만.
네. 네. 그래서 맞습니다. 잘 짚어주셨고요. 그 당시만 해도 대북송금 사건이란 건 없었던 사건이에요.
음.
여론에서 별로 이렇게 모르겠습니다. 네, 제 기억에는 네, 변호사비 그 사건 2023년 1월에만 해도 그 대납 사건이었는데 그게 어느 날 갑자기 대북송금 사건으로
아, 변호사비였죠. 네.
예.
바뀌어요. 그게 바로 이제 진술 세미나, 회유, 압박 이런 사건이 벌어지면서 이제 벌어진 일인 것 같은데, 예, 아무튼 권성동, 장제원의 어떤 이제 경쟁 속에서 벌어진 일이고, 장제원 씨는 이제 조금 안타깝게도 네, 그렇게 이제 예, 뭐 개인적인 어떤 사건 때문에 이렇게 됐는데, 바로 이 둘 사이의 어떤 알력과 어떤 권력 다툼 속에서 장제원 씨가 사망한 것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을 조금 이제 더 좀 얘기는 하셨는데 그 부분은 저희가 본질이 아니라서 그냥 인터뷰에서는 네, 뺐습니다.
생을 마감했죠. 네, 아무튼 뭐 지금 조경식 부회장의 그 인터뷰를 여러분 들어보시면 느낌이 오시지만 그 태국 경찰을 원숭이에 비유하면서 그 막 붙잡혀가는 상황을 그림 그리듯이 그러니까 김성태 씨의 묘사를 그대로 지금 그 전달하고 있잖아요.
그건 김성태 씨의 묘사였어요. 예, 예.
그래서 이건 이 직접 들은 얘기거나 아니면 직접 본 게 아니면은 저렇게까지 생생하게 얘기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맞습니다, 선배님. 저희가 이제 사전에 질문지를 조금 더 주지 않았고요. 그냥 제가 즉석에서 그냥 궁금했던 거 그냥 계속 질문을 한 겁니다. 그런데 이제 저분은 이제 우리 조경식 부회장은 뭐 그냥 이 머릿속에 있는 그대로를 그냥 계속 그냥 예, 저렇게 디테일하게 설명을 하신 겁니다.
네.